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음, 소개해드릴 책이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 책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연인이나 가족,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사랑받고 어, 좋은 관계로 유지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 심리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요. 우리가 이제 호감 가는 사람이 남성이나 여성이 생겼을 때 처음에 어, 그러한 데이트 신청이나 그런 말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말을 어떻게 했을 때 가장 호감도가 높게 나오는지 그 실험을 한 게 있어요. 그 실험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어, 알래스카 대학교에서 심리학 박사가요, 실험을 했어요. 육백 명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여성에게 실험을 한 거죠. 남성이 여성에게. 음, 당신이라면 어떻게 접근하는 남성이 호감이 가냐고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첫 번째는 그냥, 어, 평범하게 그냥 웃으면서 당신하고 식사하고 싶은데 아니면 당신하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평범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스타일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농담조로 어, 당신을 보면 뭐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장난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호감을 표현하는 사람이 있었고, 세 번째로는 직접적으로 저와 함께 술을 한잔 하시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했어요. 그런 표현을 했을 때 가장 기분 좋게 호감도가 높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첫 번째, 그냥 평범하게 웃으면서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 제일 호감도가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잘 보이려고, 어떻게 조금 재밌게 보이려고, 멋져 보이려고 이렇게 막 꾸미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평범하게 웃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호감도가 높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실험이 있었고요. 그리고 다른 사례로는요, 그 연인 관계나 특히 이제 부부 사이에서 그 사귀다 보면, 그리고 부부 사, 부부로 살다 보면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도 있고 나와 다른 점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점을 발견했을 때 상대방을 바뀌길 바라는지 내가 바꿔야 되는지 그러한 거에 따라서 그런 유, 애정선의, 애정전선의 그런 유지가 길게 될 수도 있고 그냥 바로 끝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실험들이 또 있었어요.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는 기술 중에 어, 기술로 뉴질랜드에서 그 대학교의 그런 연인 관계, 애인이 있는 연인 관계에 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자신이 달라지려고 노력해야 합니까? 하는 질문하고요. 상대방이 달라지려고 노력해야 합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상대방이 달라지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했던 그 연인은 육 개월 진, 육 개월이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결과가 어떻게 변했냐면요. 개선되지 않거나 내가 변하고 이렇게 그런 안 좋은 점을 변화를 그런 요구를 했던 그런 점들이 개선되지도 않았고 오히려 관계가 악화가 됐다고 그래요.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달라져야 된다고, 자신이 달라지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대답했던 사람은 오히려 관계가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욕심을 차리느냐 안 차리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서 나와 다른 점이 있다고 해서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조금 바뀌거나 아니면 있는 그대로 그냥 인정해주면 괜찮은데 내 생각대로 내 틀 안에서 그것을 바꾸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내 욕심인 거거든요. 그거를 상대방을 내 욕심에 채워놓으려고 내 욕심에 맞춰서 바꾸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그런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상대방한테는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그런 일로 인해서 싸우게 되고 하면서 가, 그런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런데 내가 상대방에 맞춰서 내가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을 어, 다르게 생각하고 고치거나 아니면 그거에 맞춰서 행동하거나 말하거나 하면 오히려 관계가 신뢰가 높아지고 좋아지는 거죠. 호감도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항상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이 있어요. 연인 관계에서. 그런데 항상 늦으니까 항상 가서 기다려, 기다려야 되잖아, 한 사람이. 근데 그 기다리는 시간을 막 툴툴거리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시간, 어차피 기다려야 되니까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기다리는 거죠. 천천히 마음 여유롭게. 그럼 상대방이 왔을 때 기분 좋게 같이 데이트를 하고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화를 내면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laughs> 데이트가 데이트가 아닌 <laughs> 싸움만 하다가 그냥 끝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그 시간을 그 상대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관계가 더 좋은 관계로 신뢰가 서로에 대한 믿음이 더 쌓여가고 그런 애정이 더 많이 생기고 그러느냐 안 그러느냐 그 차이예요. 이러한 행동에 생각에, 생각에 따라서 바뀌거든요. 이렇게 배려를 해주면 상대방도 미안해서라도 다음엔 안 늦으려고 노력을 할 테고요. 그리고 나도 스트레스 안 받고 기분 안 나쁘고 상대방도 기분 안 잡, 안 나쁘고 오히려 기다려주고 화 안 내고 하는 그런 상대방한테 고마운 마음이 되고 생기고 호의도 생기고 믿음도 신뢰도 생기잖아요. 그래서 좋은 감정이 생기니까 더 관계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는 거는 정말 하기 나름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서로가 노력을 해야겠죠. 서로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정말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 얼마나 상대방을 배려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결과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음, 어떤 말을 할 때도 무엇을 말할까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떻게 말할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말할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의사가 사례가 나왔는데요. 정말 이런 경우 참 많아요. 병원에 가서 이런 경험 참 많으실 거예요. 누구나 다 경험하실 거예요. 병원에 갔는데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자기 일만 차트만 막 보면서 아, 예, 뭐 다 이상은 없고요. 약 그 처방해 주시면 드리면 그 약만 잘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얼굴도 안 보고 그냥 그대로 그냥 진료 시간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일 분이면 몇 초 안에, 일 분 안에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의사는 정말 인사, 눈 맞으면서 얼굴 쳐다보면서 인사하면서 아이고 이렇게 상처가 아픈데 깊은데 얼마나 아프셨냐고 이야기해도 해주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차근차근 이야기도 해주고 약 어떻게 먹으라고 그 다음에 다음에 올 때는 다 잘 나아서 호전돼서 얼굴 봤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 계세요. 그러면 정말 그런 약을 먹어서도 낫는 것도 있지만 의사 선생님의 그런 <laughs> 친절한 그런 말 한마디 때문에 거기에 위로를 받고 그래서 더 상처가 빨리 낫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병도, 그런 병을 생겼을 때 심리적으로도 내가 좀 뭐 이런 간단한 상처는 안, 상처일 때는 모르지만 정말 좀 검사를 여러 가지 받고 뭐 수술도 해야 되고 그럴 때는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눈 마주 보면서 차근차근 얼마나 아팠냐고 나의 심정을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그런 말을 하면 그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감사하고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약으로, 어, 의술로 치료를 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심리적인 치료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뚝뚝하게 그냥 사무적인 업무, 업무 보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정말 담당 의사 바꾸고 싶거든요. 하, 내가 응? 다른 병원에 가, 옮기든지 아니면 의사 담당 의사를 바꾸든지 해야지 말이야. <laughs> 올 때마다 왠지 모르게 기분 나빠. <laughs> 그러니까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진료를 받는데 말이야. 정말 기분 나빠. 그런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말투에 따라서 정말 기분의 차이가 하늘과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병원에서든 아니면 다른 그런 서비스 업종에서도 뭐 밥을 먹으러 갔을 때도 그렇고 내 돈 주고 먹는데도 왠지 눈치 보이면서 더 달라고 해야 되고, 근데 어떤 데는 다 알아서 해주고 정말 친절하게 해주면 하, 정말 너무 뿌듯하고 <laughs> 너무 행복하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눈 마주침 하나하나가 정말 상대방의 감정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요. <laughs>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싶다면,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애인과 친구와 가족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이런 행동에서, <laughs> 행동에서 이렇게 하셔야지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연습도 참 필요해요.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말하고 표현하는 것도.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요, 긍정 프레임을 만들어주는 framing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할 때 그런 긍정적인 프레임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인데 그런 그냥 말을 했을 때랑 긍정 프레임을 붙여서 말을 했을 때랑 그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여름에, 요즘에 여름에 정말 뜨겁잖아요. 열대야 엄청 나잖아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이야기할 때는 햇빛이 너무 강하다, 강하니까 더우니까 우리 집에서 그냥 디브이디나 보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랑 이제 긍정 프레임을 붙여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햇빛이 너무 강해서 내 하얀 피부가 타고 피부에도 안 좋으니까 우리 시원한 집안에서 디브이디 보면서 놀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게 더 좋으세요? <laughs> 당연히 두 번째가 좋죠. 내 생각을 해주잖아요. 내 걱정을 해주잖아요. 그런 걱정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런 말 속에 내 걱정이 들어가 있고 나를 먼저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좋죠. 아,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하자. <laughs> 그렇게 되죠. 두 번째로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긍정적인 프레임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그 말 한마디를 더 붙였을 뿐인데 이 받아들이는 거는 정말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솔직히 좀 다 아는 내용이시잖아요. 다 아는 내용인데 이렇게 잘 못하는 경우도 있고 잊어버리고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말할 때 조금만 신경 써서 이렇게 표현해주면 상대방하고의 좋은 관계도 유지를 하고 정말 음? 멋지고 배려 있는 사람으로 <laughs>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거는 연인 사이에도 중요하지만 부부 사이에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부부 사이에서는 정말 편하다는, 한 집에 살고 오래 같은 시간을 공유했다는 이유만으로 너무 그런 가끔씩은 허물없이 이야기한다는 것이 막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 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의를 갖춰서 그런 말을 해야 되고요. 가족일수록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편하니까, 가까우니까 어, 그냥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또 상처도 쉽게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야기할 때 긍정적인 프레임을 붙여서 이야기하는 게 참 중요해요. 근데 그러한 것들이 잘 안 된다 싶을 때는 노트에 적어서 그러한 긍정적인 말들을 자꾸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그러한 연습들을 하면 나중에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런 이야기가 긍정적으로 많이 표현이 돼서 나오는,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런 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하고 자기, 자꾸 이제 자신의 생각을, 틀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표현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이게 몸에 배어요. 그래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그런 처음에는 그게 잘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말들도 잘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잘 모를 때도 있고, 또 어색해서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긍정적인 말을 많이 연습하고 읽고 소리내서 말하고 하는, 하면 나중엔 또 자연스럽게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습은 좀 노력해서 안 되는 분이 있으시다면 노력해서 어, 자신의 가장 가까운 연인이나 친구, 가족들에게 상처가 되시는, 되는 말을 안 하게끔 그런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저도 가정생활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러한 것들을 연습을 해서 자꾸 그런 쪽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정말 그냥 내 감정대로 그냥 툭툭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내고 할 때도 그렇고 <laughs> 감정적으로 <laughs> 이야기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감정적으로 표현할 때도 조금 좋게 긍정적으로 표현을 하면 좋은데 그냥 기분 내킨 대로 툭 던져다 보면 상처가 되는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상처가 되는 말을 안 하게끔 <laughs> 미리 차단을 하기 위해서는 평소 때 항상 이렇게 연습을 하고 하면 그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 수, 아, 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피하고 좋은 정말 긍정적인 그런 말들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 시간 마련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